한번 다시 가보겠는데, 일단은 요 자리가 이제 x와 이엑스의 자릿수가 한 자리 차이 난다.
네.
그리고 두 자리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x가 오십, 오십일, 오십이 이런 사람들 구십구까지거든.
네.
그래서 어, x의 범위가 오십을 시작으로 백 전까지 가능하다. 이렇게 예상을 좀 해놓고 거기서부터 이제 기역, 니은, 디귿을 건드릴 거거든. 자, 양변편에 로그를 붙이면 로그 오십이 아이쿠, 로그 x가 되고 로그 백이라 이라고 할 수 있어요.
네.
로그 오십은 일 더하기 로그 오인데 로그 오는 영 점 육구구라 일 점 육구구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좀 하고 시작을 할게.
구, 네.
그러면 세제곱 했죠. x의 세제곱, x의 세제곱이 몇 자리니? 그럼 삼을 곱해가지고
네.
실제로 이 자리가 x의 세제곱이 되도록 만들 계획이고요.
네.
삼, 구, 이십칠 여기서부터 곱해요. 삼, 육, 십팔, 이십이고 삼, 일은 삼, 오 점 공칠입니다. 오 점 공칠이죠. 그렇게 되면 이게 오 점 얼마와 육 사이에 있으니까요.
네.
그렇다면 이게 정수 부분이 오인 거죠.
네.
정수 부분이 오인 수밖에 없어, 이 속에는. 그렇다면 그 사람은 여섯 자리 자연수가 맞아.
음,
그렇게 결론 내리면 돼요. 여기서 핵심은 바로 이 사람입니다. 이거랑 로그 x랑 로그 x는 일 점 육구구와 이 사이에 있다.
이랑,
그래서 이제 파랑색 이 부분을 조절을 좀 해서 어, 계속해서 우리가 원하는 답을 얻어낼 수 있단다.
네.
그 다음에 이제 x의 네 제곱이지. 그럼 사를 곱해주는 거야. 이렇게. 그럼 x의 네 제곱이 나올 거고 일 점 육구구에 사를 곱한 결과 사, 구, 삼십육, 사, 구, 삼십육, 사, 육에 이십사, 사, 일은 사, 육 점 칠구, x의 네 제곱 사, 이, 팔이랍니다.
팔,
그럼 이게 육 점 얼마도 되고 칠 점 얼마도 되고, 이제 그러니까 그 일곱 자리 수거나 여덟 자리 수, 그 또는 이제라고 말하면 딱 맞는 거죠.
칠 점 여덟 자리. 네. 음,
이런 느낌이야. 그렇다면 밑에 있는 x의 여섯 제곱도 할 수 있겠나요?
네.
네, 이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이 프레임을 계속 살려서 계산에 이용만 해주면 무리가 없다 한다.
네.
됐니?
네.
음, 바로 그거예요. 아유, 어렵진 않으냐? 근데 이 생각을 근데 개발해내기까지, 그러니까 이, 이런 생각이 여기에 잘 어울리는구나라는 걸 만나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려. 그러니까 이것도 듣고 나면 음, 쉽게 들리는데, 뭐 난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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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 근데 막상 이제 그 길을 발견하기까지, 그리고 그 길이 이런 것의 효과가 있는지를 찾아내는 그 작업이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는 거야. 그러니까 그건 무시할 수 없을 것 같고, 그런 시간들은, 그런 시간들은, 그런 걸 찾아가는 그런 시간은 낭비가 아니에요.
네.
어.
그걸 자꾸 아깝다고 생각하면 이거 못해. 음, 그걸 당연한, 당연히 드려야 되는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길 바래요. 음.